아, 얘가 제일
시간 한 번 드리죠.
요런 거?
와, 씨, 뭐야?
예.
아, 진짜.
나 씹덕 헌터 초대줘. 씹덕 헌터.
아, 씹덕컨 오케이. 빨리 내려줘.
잘 테면 해봐.
아, 저 드레이븐 얼굴 좀 어떻게 좀 해봐.
빨리 내야겠다. <laughs> 아, 귀엽잖아 드레이븐.
아, 씨. 아니, 그리고 카사를 왜 추천하는 거야, 카톡으로 자꾸.
그거 스토리 안 봤지?
예.
스토리가 나름 기가 막혀. <laughs> 울 수도 있어 그거. 울 수도 있어.
<laughs> 아, 운대, 미친.
나 울 뻔했어 솔직히. 방송하면 티 안 냈는데 울 뻔했어.
아, 진짜 구라치지 마요.
울컥거려. 비숍 기억해. 비숍.
비쇼?
울컥할 수 있어 진짜. 울컥할 수 있어. 약간 우리 감성이야. 우리 감성. 에반게리온 드래곤볼 세대 감성.
오.
약간 좀 울컥하긴 해.
그, 알죠?
울컥.
가디언 테일즈 애들 그, 뭐야, 띵작
<laughs>
무새.
갓겜충.
갓겜충 지금 그 느낌이 돼요, 약간?
그 정도 띵작은 아닌 것 같아. 가테는 뭐 엔딩이 기가 막히다던데 그건 나 안 봐서 모르겠고. 카사 스토리 나름 초반 1, 2장 좀 그런데 3부부터 그냥 개오줌. 스토리만 봐봐, 스토리만.
지금 이 말을 내가 그거 할 때 똑같이 들었어. 뭐냐면, 에픽 할 때.
<laughs> 아니 띵작 많았잖아 에픽.
<laughs> 시즌 1은 그냥 그런데, 시즌 2부터 진짜 좋다. 이 얘기 똑같이 했거든?
아니 에픽 스토리 어땠어? 에픽 스토리.
스토리 나쁘지 않았는데 내가 잘 안 봤어.
근데 카사가 스토리 더 좋아.
아니, 근데 카사는 그 뭐예요, 컨텐츠가? 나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저 맨 처음에 나왔을 때 한 거 맞죠? 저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그 무슨 헬기에서 헬기를 뽑는 거예요. 헬기 뽑는 거를.
<laughs>
그리고 막 캐릭터들이 진짜 다 꼴배기가 싫게 생기고 막 진짜 존내 꼴배기 싫어 막.
근데 아 그거 수정해서 얼굴 성형했어 다.
막 군인들 나오고 막 어? 난
군인들은 좀 그런데 여캐들 예뻐.
아, 역캐는 원래 그때도 예뻤어.
그리고 팔라독 같은 느낌?
물론 아,
팔라독?
김철수 씨.
김철수 있잖아요, 아직도 김철수.
그냥 스토리만 봐, 스토리만. 철수 아저씨 안 해. <laughs> 나도 그 아저씨
난 김철수 보고 충격받았잖아.
가장 행복해요.
안 귀여워.
무슨 보니까 역삼동 주민애인데 혼자 있어.
<laughs> 영상.
그 뭐야, 미션 그 클리어하는 거 있잖아. 거기에 보니까 역삼동 주민애 김철수 단 한 명. 주민애인데 왜 혼자 있냐고.
근데
아니 근데 그게 있어. 뭐였냐면 내가 충격받은 건 뭐였냐면 싸울 때 내 캐릭이 뭔지 저 캐릭이 뭔지 구분이 안 되더라고. 막
그거는 좀 구분 살짝 빡세게 해. 이펙트가 떡칠돼가지고.
그러니까 이펙트를 무슨 던파처럼 다 박아놨는데 던파는 그래도 캐릭이 4개잖아. 그 4개만 봐도 구역질을 하는데 거긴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더라고. 킹덤 접었다며.
와와게?
그리고
아, 쿠키런 킹덤?
네.
카사로 갈아탔어.
갈아탔어.
카사 영접, 영업 받아가지고 킹덤 하다가 카사로 옮겼어.
아, 뭐 숙제 받았어요?
아니? 스토리가 좋았어. 쿠키 킹덤 스토리가 좀 없긴 해.
아, 카사 좀 에바. 너무 그 넥슨 게임 아닌가 그거기다 거기다가? 넥슨 게임은 좀.
넥슨이 하는데 그 효니가 나랑 파장이 비슷해. 파장. 감성이 좀 비슷해. 파장.
근데 나도 뭔지 알아요. 형 해봤잖아요 저도.
<laughs>
근데 내가 할 땐 느낌 없었거든? 그래서 뭐가 바뀌었냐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없던 사람들이 그냥 뭐 스토리가
좀 서순이 바뀔 때. 서순이.
아니면 한번 이 형 하는 거 화면으로 볼까? 한번 구경해볼까? 카사? 카사 맞다. 먼저 카사 보죠.
효니는 에픽에서도 내려치기로 재미 보더니
카사? 아, 이거는 나중에 혼자
네.
롤에서도 내려치기 개잘 쓰네 키읔키읔.
끝나고 시청자랑 한번 봐.
아니 그게 아니라 플레이하는 장면만 보고 싶어서 화면 공유해서.
이거 내가 보여주면 재미없어. 아, 플레이하는 장면?
어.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아, 그런 식으로 왜?
멀리서 보면 재미없어.
아니 초대하는 사람이 뭐 그렇게 쪼잔해졌어요.
오케이, 전투 화면 내가 화면 디코로 화면 공유해.
전투 장면. 와, 그 컷신.
킹루스택.
오, 뭐, 아 이거 똑같냐? 어떻게 이건 똑같냐? 나 맨 처음 했을 때도 이거였던 것 같은데 배경.
배경 똑같아?
예. 아, 요건 아님. 근데 아까 그 맨 처음 장면.
지금 할로윈 이벤트라 그래. 할로윈 이벤트.
<laughs> 아니 할로윈은 11월이잖아.
할로윈 이벤트.
와, 시작부터 뭐야 어질어질한데? 형은 최애캐가 누구예요?
보이지? 인면세계. 나 최애캐?
예. 오늘 이렇게 예쁜 애들 많아?
도감에서 아 지금 최애캐는 보자. 스스알 중에 하나인데
딴 거 한다 혹은 아침에 온다고 하지만 4일 연속 항무를
어.
최애캐라.
달성. 오늘도 결국 롤
약간 좋아하는 느낌.
아
1판 함.
어떤 캐릭 좋아하는지.
남캐 먼저 볼게. 남캐는 얘가 스토리상 멋있어. 유익 나유빈이라고. 얘가 스토리상 비중 세게 나와.
오, 나유빈.
유익이라는 게 집단 이름인데 아카츠키가 집단이야.
예.
거기 집단 리더.
오케이.
세계를 떠받드는 6개의 날개. 줄여서 유익이야. 그 역캐는
여기 월광도 있다며 여기도.
기밀채용이라고 월광 생겼어.
월광은 뭐야?
보면 여기 뒤에 금색깔 뒤에 보이지?
어, 예. 예.
그게 월광이야. 기밀채용.
그럼 이수연은 월광인 거예요? 지금 저거?
얘 월광이야. 부사장인데 월광이야.
예. 그럼 원래는 뭔데요?
원래 오퍼레이터. 그냥 오퍼레이터.
와, 뭐야? 아 그냥 이수연인데 똑같은 이수연인데 그거구나.
최애캐 역캐는
아, 아니 근데 이거 월광은 아니고 그냥 똑같은 사람 아니야 그러면?
똑같은 사람이야. 똑같은 사람.
그죠? 이거 월광 아니죠? 이거는 월광은 아니고 그냥 옷만 바꿔 입은 거 아니야? 그냥 프리콘의 수영복 모드 이런 거네.
기밀채용이라고 월광이라 그래. 어디 갔지? 획득.
어, 근데 이 2D는 인정한다. 2D는 느낌 있는데?
최애캐 보여줘? 최애캐?
예.
최애캐는
솔직하게 숨기지 말고, 방송이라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아, 오케이. 아, 어디 갔지? 각킬이라고 있어. 각킬.
느낌이 온다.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대충.
2획득.
아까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각성일대.
왜 얘야?
내가 지켜보고 있을 테니.
얘가 스토리상 주인공이거든 일단.
아, 주인공이야?
근데 말 못할 것 때문에 얘가 그 별명이 캬르릉이래.
네. 아, 말을 못해요 얘가?
배신했어, 배신.
아, 배신해서.
세계를 위해서.
있는 애였나 맨 처음에?
얘가 배신을 해가지고 유기가 된 거야.
아, 근데 배신 할당제가 있어. 저 옆에 있는 거 뭐야? 스킨은 뭐야? 아까 그거?
건 수연이 많이 아니었.
쿠키?
아까 유닛 스킨에 기본 말고 옆에 뭐 있던데?
아, 스킨! 스킨 같은 거 있지. 여기 보면 스킨들이 잘 돼 있긴 해.
아까 최애캐 스킨 있더만. 형은 왜 최애캐 스킨이 없어요? 최애캐 스킨도 가차해야 돼요?
애들 어디 갔지?
PS 코치님도 카사하시던데 어깨 시간 한 번 드리죠.
아니, 그 스킨은 그냥 돈 주고 사는 거야.
얘가 최애캐?
이런 거?
와, 뭐야?
예쁘긴 하지.
보시면 안 돼요.
킹북이네.
아니
저희들을 훈계하는 중이거든요.
킹북이네. 얘가 설정상 마왕이야.
얘가 마왕이라고요?
그 한 7대 마왕이었어. 7대 마왕. 얘도 마왕이야. 요러네?
아, 이런 느낌 별로야. 나 이런 느낌 안 좋아해.
별로긴 해. 아마 효니 스타일은 딱 이런 애야, 이런 애, 그지?
아, 근데 내가 얘 별로 안 좋아해요.
왜?
너무 흔해 요즘은.
아, 너무 흔해?
이런 스타일이 너무 흔해가지고 약간 물렸어 솔직히 말하면.
요런 스타일은?
어?
앞머리.
약간 느낌. 스킨은 약간 느낌 있는데 아까 스킨 아니었을 땐 좀 별로였거든?
스킨 약간 느낌 있어.
오늘은 한가한가 보네. 정시 퇴근해도 되지?
스킨 느낌 있긴 해.
아, 근데 SR이야. SR은 좋아하면 나중에 안 쓴단 말이야.
기본 캐릭인데 이거 각성한 게 있어.
내가 카린 사건 있죠. 그러니까 싫어하게 자연스럽게 안 좋아하게 되더라고. 와, 이수연 스트라이크 어디 갔어? 이수연 스트라이크 나 옛날에 기억나는데.
얘가 각성한 거예요.
아까 걔가?
괜찮아.
어? 뭐야? 요거 약간 그거 같은데? 코난에서 나올 법한 그런 느낌인데? 스킨? 아, 근데 스킨 되게 예쁘다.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거 보는 맛으로 하는 것 같은데?
스킨 장사를 잘해.
그냥 이거 보는 맛으로 하는 것 같아.
카사는 레이드에서 한 번에 쓰는 캐릭이
스킨 장사. 여기 옆에 S 캐릭터 보이지?
아, 이거 이런 거 이쁘다.
많아서
S 스톤.
이런 거 이뻐가지고 그냥 이런 맛에 하는 것 같은데?
try도 많이
그냥 이거 모으는 맛으로 하는 것 같은데.
정말로 잘한 것 같아.
그것도 있고 중요한 건 스토리야. 금태씨의 그 소설 오지긴 해. 얘가 지금
그 이수연은 많이 바뀌었어요? 어때요?
수연이?
네.
걔 원래 부사장이잖아 걔.
걔 원래 이상한 애 아니었나?
얘? 얘 말한 거야?
얘?
스승님이 있던 펜릴 전대는 최강 무적의 부대였다고.
얘가 맞나? 얘 맞는 게 이수연 이름 맞는 것 같은데.
아, 성형들 좀 많이 들어왔어 근데.
톡으로 하도 욕먹어서
아, 턱
그
중간에 일러
깎았어?
얼굴이 이상하다 해서 성형으로 많이 좀 애들이 많이 바뀌었어.
갈아엎음.
아마 얘일걸?
내 차례라고.
그러니까 옷도 바뀌었어 보니까.
받아라!
노랑풍.
이수연 스트라이크 이거 안 해요?
얘야.
그래 이거 <laughs> 맞잖아. 오, 근데 뭐야?
이번이 마지막이다!
우리 간지나 왜 이렇게 던파같이 됐어?
핫!
마 대사는 안 치네.
마지막이다 이러.
이수연 스트라이크.
이수연 스트라이크 이러잖아. <laughs>
예. 요새는 컷신들이 바뀌어가지고 기밀 컷신 보여줄게. 각성 컷신.
각성 컷신.
각성은 좀 나올 때부터 멋있어. 각성은.
각성을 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냥 월광으로 파는 거야.
아, 레벨업을 해서 각성이 되는 게 아니라?
따로 따로 팔아. 그 가차하는 게 그 에픽 월광이랑 똑같아.
이게 이수연이라고? 얘 왜 이수연이 너무 안 같은데?
이게 현실 세계 이수연, 나이 먹은 이수연이고 저건 과거 세계. 예전에는 스토리 할 때 과거 먼저 나왔대. 지금 좀 스토리 스토리가 바뀌었어.
아.
나올 때부터 좀 다르지. 등장할 때부터 좀 달라.
아, 근데 정신없는 건 여전하다.
애매하게 하긴 해, 컷신 이건.
정신없는 건 여전해.
아, 여기도 실레나에서 한번 보여줘?
오케이.
실레나 좀 머리가 아파.
오, 약간 머리 쓰는 거구나.
이게 좀 덱을 짠 다음에 순서 어떻게 짜나?
브론즈 실화야?
브론즈야. 나 한지 일주일도 안 됐어.
아니, 이거 7,000명이 한다는데 브론즈면 너무 못하는 거 아니에요?
보여주게. 아마 이길 거야. 근데 아마. 웬만하면 이겨. 5연승 좀 보이지? 웬만하면 이겨.
야, 5연승 뭐야?
귀찮아서 안 하고 있는 거지. 2연승 40레벨 비슷하겠네.
쟤 입에 물고 있는 게 담배야?
아니, 사탕이야.
사탕.
사탕. 중국 부자 설정이야 쟤. 중국 부자. 뭐지 이건? 버러지 덱이네. 딱 내가 영웅 하나 꺼내면 다 죽을걸?
버러지 덱이라고요? 왜?
날아라 레일리!
아니, 아, 이거 쓸 때 갑자기 멈추네?
저 불새가 다 각성 캐릭이라 연출이 보여줘 얘는.
아, 씨, 개빡친다.
월광 캐릭터들은 연출 나와.
와, 남이 쓰는 거 보고 있어야 돼?
보고 있어요.
이거만 보면 안 망할 것 같은데
상대편도 쓰면 나와.
아,
얘기한 거 보면 진짜 망할 만한 것 같기도 하고.
저놈은 월광이 없네. 그럼 져야 돼. <laughs> 죽어라 버러지야. 유나라고 얘가 집빌이래.
얘가 집빌이야?
얘가 집이야. 얘 있으면 그냥 터져 이렇게.
와, 너무 약하다. 나 저쪽 팀 너무 약하다.
<laughs>
뭐야, 이게.
몇 명은 초인용들이.
김철수랑은 종신계약 왜 안 해요?
얘를 키우려고? 얘를 왜 키워?
<laughs>
라이브 2D도 안 나. 팔딱거리지도 않아. 쓰레기야.
팔딱.
라이브 2D면 키웠어. 철수 아저씨.
아니,
스킬도 개웃겨. 제노사이드 커터 알지?
어떻게 된 거냐고.
이게 제노사이드 커터였어.
알아요. <laughs> 갑자기 벗더니만 루갈이냐고. <laughs> 미친 로망의 점프킥 씨. <laughs>
궁극기 붕권.
아니, 진짜 제노사이드 코트가 진짜 솔직히 만성피로권이래 씨.
<laughs> 붕권.
<laughs>
제노사이드 커터. <laughs> 개사도
아니, 너무 대놓고 제노사이드 쿼터야 진짜.
뭔가 취향에 맞을걸?
아, 또 하면 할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
스토리만 봐, 스토리. 스토리. 나랑 파장이 비슷하니까 스토리 좋아할 수도 있어.
일단 로얄.